체스에서 가장 안 좋은 오프닝으로 유명한 게 바로 다미아노 디펜스인데요. 다미아노 디펜스는 E4, E5, NF3 여기서 이 폰을 공격할 때 일반적인 knight C6 이런 게 아니라 바로 F6를 하게 되는 게 바로 다미아노 디펜스입니다. 다미아노가 약 500년 전에 이 수가 얼마나 안 좋은지에 대해서 책을 썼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널리 알려졌기 때문에 그 업적을 기려서 다미아노 디펜스라고 부르는데요. 오프닝 이론이라는 것은 꼭 좋은 수만 이렇게 이론이 확장된 게 아니에요. 이론이라는 거는 이 수가 과거에 꽤 연구가 됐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그냥 연구가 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좋으면 좋은 대로 연구가 확장되고 또 안 좋으면 얼마나 안 좋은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론이 발전이 됩니다. 자, F6가 얼마나 안 좋은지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리면서 또 백으로 완벽 파해법까지를 오늘 설명드릴게요. 자, F6는 약간 포지션적으로 위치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은데요. 나이트의 가장 좋은 길을 가로막을 뿐만 아니라 양쪽 대각선에 굉장히 킹의 옆선 대각선이 굉장히 위험하죠. 퀸이 가서 언제라도 공격할 수 있고 비숍 C4로 해서 언제라도 이 대각선을 쉽게 가져갈 수 있잖아요. 자, 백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백의 좋은 수는 뭐 그냥 전개나 센터 컨트롤 하는 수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D4도 굉장히 좋고 뭐 NC3도 좋고 비숍 C4도 좋죠. 하지만 가장 좋은 수는 바로 N takes E5입니다. 네. 자, 이 수는 게임을 터트리는 가장 큰 이득을 볼 수 있는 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면서 폰을 하나 취했죠. 그러면 상대방이 이렇게 희생인데 이렇게 잡게 되면 바로 퀸 체크를 하면서 들어가는 공격이 매우 강력합니다. 거의 게임이 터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체스 규칙상 흑이 할 수 있는 수는 바로 킹이 이동하는 거랑 G6 두 가지밖에 없지만 G6 같은 경우는 너무 안 좋아요. G6 같은 경우는 너무 안 좋아요. 왜냐하면 퀸 takes E5 하면서 체크하면서 룩도 공격하는 더블 어택으로 백이 크게 물량에서 앞서게 됩니다. 자, 그래서 G6보다 킹 E7이 훨씬 더 중요한데요. 자, 킹 E7 하면 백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퀸 체크하면서 공격한 다음에 강제로 밀어낸 다음에 바로 계속 공격을 이어나갈 거예요. 근데 퀸 하나만으로는 게임을 못 끝내기 때문에 친구들이 필요하잖아요. 여기서 주도권을 가지는 전개가 필요합니다. 그냥 평범한 진행을 하게 되면 흑이 다 수비를 하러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도권을 가지는 전개는 여기서는 체크를 하면서 전개를 하는 거죠. 바로 비숍 C4 체크예요. 자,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되면 이 체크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평범한 진행들을 못하고 꼭 이걸 막는 형태로 강제가 되죠. 자, 여기서 흑은 체스 규칙상 두 가지를 할 수 있는데요. 킹이 도망가는 수랑 D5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자, 바로 D5로 폰을 하나 더 주면서 피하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그냥 피하게 되면 이게 훨씬 안 좋은데요. 비숍의 길이 안 열려서 퀸 F5로 들어가는 공격이 매우 셉니다.
그래서 D5 먼저 해서 폰 하나 준 다음에 이렇게 피하게 되면 비숍이 F5 지점을 컨트롤하고 있어서 퀸 F5가 늦어지기 때문에 좀 더 흑이 괜찮은 싸움이 되는데요. 사실은 킹 피하냐 D5 하고 피하냐 둘 다 결국에는 흑이 큰 문제가 일어납니다. 가장 쉽게 문제가 일어나는 킹 G6부터 설명드리자면 이제 퀸 체크로 더 구석으로 빼요. 자, 이 왜 구석으로 빼냐면 이 C1 비숍이랑 한 선에 맞춰서 이 밀면서 비숍, 어두운 비숍까지 공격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크로 밀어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원래 하려던 대로 이 두 개 플러스 어두운 비숍까지 공격에 참여를 해요. 이렇게 D4. 자, 거의 게임이 끝나기 직전인데요. 자, 여기서 흑이 체크메이트를 계속 막으려면 G5를 강제로 해야 됩니다. 네, 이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회심의 일격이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H4입니다. 이게 정말 강력한 수인데요. 일단 이게 비숍의 핀이 있어서 잡거나 전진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수에 폰으로 먹으면서 이렇게 강력한 공격들이 일어나는데요. 자, 사실 여기서 흑 차례예요. 또 흑이 프리하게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뭐 나이트도 있고 비숍도 있고 비숍도 있고 뭐 퀸이 갈 수도 있고 D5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서는 상대 대응에 따라서 약간의 수 계산을 한 다음에 4개 중에 하나를 하면 보통 게임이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폰으로 잡거나 비숍을 잡거나 퀸으로 잡거나 마지막 퀸 F7으로 약간 기다리는 수를 한 다음에 잡는 수, 이렇게 네 가지 수를 뭐 할지 본 다음에 게임을 끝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비숍 E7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요거는 폰으로 잡으면서 더블 체크, 폰이랑 룩으로 체크. 그러면 킹이 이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퀸 F7 가면 체크메이트가 되고요. 자, 여기서 퀸 F6 같은 수를 두면은 이것도 폰으로 먹으면서 게임이 되고, D5는 어떨까요? D5는 이것도 사실 폰으로 먹어도 되나요? 근데 요거는 킹 G7 다음에 바로 못 가요. 얘 때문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괜찮은 수가 퀸 F7 먼저 하는 거예요. 자, 요럴 때가 먼저 하는 게 세거든요. 이렇게 잡거나 뭘 하더라도 그 다음에 폰으로 먹으면서 퀸이 이 지점 다 막고 있기 때문에 폰이랑 룩의 더블 체크로 게임이, 체크메이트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그냥 퀸이 이동하는 거는 굉장히 빠르게 어떻게 이동하면 퀸 F5 한 다음에 D4, G5 하면 H4로 강력한 공격으로 끝낼 수 있고요. 자, 사실 이 다미아노 디펜스의 근본적인 메인 라인은 여기서 이렇게 비숍 체크할 때 바로 D5를 하는 것입니다. 비숍의 길을 열어서 퀸 F5 안 되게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백은 어떻게 해요? 이렇게 비숍을 잡으면서 폰 하나 잡으면서 체크 이렇게 피하게 되면 여기서 중요합니다. 퀸 F5는 안 되잖아요. 어떻게 백이 이길 수 있을까요? 바로 강력한 수는 바로 H4를 먼저 하는 거예요.
이 수의 기본 아이디어는 H5까지 체크하면 또 구석으로 들어가야 돼서 이 D4에 또 공격이 있는 건데요. 이 H5를 막으려면 H6나 H5를 해야 됩니다. 둘 다 백 입장에서 똑같은데요. H5를 하던 H6를 한 다음에 강력한 공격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 H5를 좀 더 많이 하니까 H5를 보여드릴 건데 H6에도 사실 백의 플레이는 똑같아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그 약간 킹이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길들을 약간 차단이 돼요. 스스로 자신의 폰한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백의 강력한 수는 바로 bishop takes B7입니다. 자, 요거는 H6 했어도 이거 하셔도 돼요. 자, 근데 H5로 오늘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bishop takes B7이 완전 게임을 이기는 수인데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흑은 이 폰을, 이 비숍을 잡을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잡으면 퀸 F5가 이제는 가능해졌고, 그 다음에 킹이 이동을 하게 되면 D4나 D3로 체크하면서 게임이 터지게 됩니다. 이렇게 밀 텐데, 그냥 공격도 물론 세요. 왜냐면 비숍을 하면 더블 어택이라서 퀸을 잡잖아요. 근데 체크메이트로 끝내고 싶다면은 재밌게도 퀸 F7을 먼저 하시면은 체크메이트로 게임이 끝나는데요. 흑이 어떠한 수를 두던 간에 두게 되면 폰으로 먹으면서 체크한 다음에 무언가로 먹으면 룩 takes H5로 체크메이트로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게 bishop takes B7이 왜 가능한 수인가? 잡으면 체크 이후에 D4 할 때 G5 강제지만 여기서 폰이나 비숍으로도 강력하지만 퀸 F7 먼저 하고 나면 흑이 어떠한 수를 두더라도 뭔가를 두잖아요. 이러면은 폰으로 먹으면서 룩 들어가는 걸로 체크메이트로 끝나요. 자, 그래서 실제로 bishop takes B7 할 때 안 잡죠, 얘를. 그러면 흑이 가장 강력한 수가 뭐냐? 바로 비숍 D6로 퀸을 공격하면서 전개하는 수예요. 자, 이러면 퀸 공격당하잖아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까? 퀸 여기 체크는 퀸 교환되죠. 이것도 물론 좋아요. 근데 어디가 중요한가? 바로 퀸 A5가 가장 강력한 수예요. 퀸 D5로 이동을 피하는 것은 C6라는 수가 또 흑의 대응 중에 괜찮아요. 그래서 퀸 A5가 아주 컴퓨터 무브, 이론적으로 가장 괜찮은데요. 잠깐 피했다가 다시 다른 데로 이동을 할 건데, 자, 여기서 흑은 조심해야죠. 뭘 조심해야 될까요? 바로 룩 잡히잖아요. 게다가 아직도 못 잡아요. 지금 또 잡으면 퀸 F5 공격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직도 이 못 잡는 가운데 룩이 공격당하니까 흑의 베스트는 바로 나이트 C6입니다. 나이트로 퀸을 공격하는 거죠. 그러면 백은 뭐 할까요? 그냥 비숍으로 나이트 공짜로 잡으면 돼요. 그러면은 흑 룩은 여자에 공격당하니까 룩을 치워주면 Queen takes A7을 하게 되면 이게 바로 다미아노 main line의 끝인데요. 백이 폰 5개를 잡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다미아노 디펜스의 또 다른 별칭이 뭔지 아나요? 5 pawn gambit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처음에 나이트 희생했고 나이트 공짜를 먹은 다음에 그 사이에 pawn들을 5개 먹었기 때문에 다미아노 디펜스는 궁극적으로는 백이 폰 5개를 이득 보는 gambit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흑이 얻어간 게 있을까요? 사실은 흑이 얻어간 게 없기 때문에 백이 그냥 안정적으로 전개도 쉽고 흑킹이 무너졌기 때문에 백이 크게 그냥 유리한 오프닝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사실은 알고 보면은 이 저희가 n takes E5 했잖아요. 흑이 이걸 잡는 순간 퀸 체크부터 이미 백이 이긴 게 정해졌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걸 할 때 이 F takes E5를 안 하는 경우도 있죠. 바로 퀸 E7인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백은 나이트를 가만히 놔두면 뭐 D4 같은 거 하면 잡히잖아요. 그리고 또 퀸 체크하는 것도 돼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G6 할 때 잡아도 퀸 F7으로 핀 걸면서 다시 회수가 있거든요. 퀸으로 잡는 게 여기서 나이트로 못 잡죠. 퀸 잡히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퀸 E7을 했을 때 여기서는 이렇게 지켜주거나 퀸 체크가 아니라 나이트를 돌려야 돼요. 그러면은 흑이 퀸 takes E4로 다미아노 디펜스에서 퀸 E7은 폰 잡힌 것 같지만 또 E4 폰을 회수하죠. 하지만 비숍 E2 이후에 흑이 굉장히 안 좋죠. 물량은 같은데 왜 안 좋을까요? 그건 바로 이 F6를 했기 때문에 나이트의 가장 좋은 길을 막게 되고 또 이 대각과 이 대각이 약한 건 그대로 유지되면서 퀸 위치도 안 좋죠. 왜냐면 나이트한테 전개하면서 공격당하는 위치니까 포지션적으로 다미아노 디펜스는 굉장히 안 좋죠. 그래서 사실 이런 별명도 있어요. 이 별명이 아니고 이런 얘기도 그냥 농담 삼아서 하는데요. 이 F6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실제로는 F6보다 더 좋은 게 바로 A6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체스 세계에서 가장 안 좋은 오프닝이 이 다미아노 디펜스를 하는 이유가 E4, E5 다음에 안 지키는 A6가 사실은 더 좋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잡고 나서 퀸 E7 하면 여기서 빠지면 퀸 takes E4를 할 수 있고 또 지켜도 결국에 D6 하고 나서 결국 잡잖아요. 이러면은 다미아노랑 다르게 전개수들을 둔 거기도 하고 또 나이트도 움직일 수 있고 킹도 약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게 E4, E5 다음에 F6보다 A6가 더 좋으니까 다미아노 디펜스가 이 E4, E5 계열에서 가장 안 좋은 오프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자, 오늘은 체스에서 가장 안 좋은 오프닝으로 알려져 있는 여기서 F6 다미아노의 디펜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